안녕하세요. 오늘은 빌딩 구매 시 어떤 빌딩을 우선으로 봐야 하는지에 대해 짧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수많은 빌딩들이 존재하지만 무작정 빌딩을 산다고 해서 모두가 투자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음식점을 개업할 때도 옷가게를 개업할 때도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바로 입지입니다. 빌딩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을 구매하고자 할 때는 눈여겨봐야 할 것은 건물이 들어선 위치입니다. 역세권 또는 먹자골목 상권이 형성되어 유동인구가 많아야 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이지만 빌딩이 어떤 위치에 들어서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좋은 위치로 대로변의 사거리 코너를 꼽습니다. 그 다음은 삼거리 코너입니다. 코너에 위치한 건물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빌딩들이 들어선 대로변 라인 사이에 건물이 있을 경우 한 방향으로만 출입구를 내야 합니다. 하지만 코너에 위치한 빌딩의 경우 출입구가 두 방향으로 나눠낼 수 있으며 측면 공간도 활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 방향 건물보다 주차공간 확보에도 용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너에 위치한 건물은 주변 시세보다 가격이 높고 임대료도 높은 편입니다. 이미 빌딩 투자의 베테랑인 분들은 이런 코너 건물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단, 건물 입지가 코너라고 무조건적으로 좋다고만은 볼 순 없기 때문에 주변 상권에 대한 파악은 물론 꼼꼼한 권리 분석이 필요하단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상권에 대해 알아보다 보면 항아리 상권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항아리 상권이란 특정 지역의 상권이 한정돼 더 이상 팽창하지는 않지만 소비자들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지 않는 상권을 일컫는 말입니다. 통상 상권의 핵심은 역세권 상권을 떠올리게 됩니다. 역세권 상권은 교통이 편리하고 유동인구가 많아 높은 임대수익이 가능하지만 분양가가 높거나 투자금액이 많이 들고 업종 간 경쟁이 치열한 편입니다. 하지만 항아리 상권은 좀 다릅니다. 다른 말로는 섬상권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물이 넘치는 항아리처럼 수요가 항상 공급을 초과한다는 것입니다. 알고 보면 임차인이 역세권 상권만큼 선호하는 상권입니다. 항아리 상권 상가는 한정된 지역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수요를 기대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즉 특정 지역의 상권이 한정된 대신 일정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면서 이들 소비층이 외부로 잘 유출되지 않는 곳입니다.
이러한 자리에 위치한 점포나 상업시설은 상대적으로 지속적이고 충성도 높은 수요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항아리 상권은 역과 거리가 다소 멀어 다른 지역으로 나가기는 불편하지만 내부의 아파트, 기업, 학교 등이 존재해 소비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형태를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